안녕하세요. 경제적 자유를 꿈꾸는 삼전 장기 투자를 하는 삼전불패입니다. 삼전불패 여러분, 오늘은 2023년 2월 8일 바로 수요일 주식시장이 모두 마감이 되었습니다. 이제 한 주간에 주식시장이 다시금 정말 빠르게 지남에 따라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중에서도 특히나 주린이 분들이죠. 정말 주식 투자를 시작하신 지 얼마 안 되시는 기간이 좀 짧으신 분들이 대체적으로 주가가 좀 하락장으로 이어지면 그에 따라 부담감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또는 정말 어려운 주식시장 속에서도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과 차곡차곡 바로 주식 수량이죠. 네, 이 주식 수량을 모아가며 정말 훗날 미래를 도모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은 그냥 일반 개미 투자자와는 정말 차별화된 주식 투자를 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사실 이 장기 투자에 따르는 그러한 매력도죠. 그것을 깨닫고 이행해 나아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성공적인 주식 투자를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하지만 막상 주가가 정말 여러가지 이슈들로 인한 반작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주식시장 현황에 따라 외인들의 수급이 빠져나간다면 특히나 주식시장은 다시금 정말 어려운 장세로 치닫을 수밖에 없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이를테면 바로 작년이었습니다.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바로 2022년 이 작년 한 해를 돌이켜보면 정말 1년 내내 참으로 쉽지 않은 주식 시장이었습니다. 이 어려운 장세를 뚫고 나아갈 수 있는 그러한 마인드 가치에 따라 정말 내재적인 싸움과 자기 자신과의 싸움에서 이겨낸다면 저는 충분히 정말 엄청난 복리효과를 극대화시켜 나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미래 전망치에 따라 오늘 제가 소개드릴 소식은 정말 삼성전자를 왜 투자를 하는지, 앞으로 미래 전망치가 얼마나 이제 긍정적으로 상호작용을 하는지 그러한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일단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기 앞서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러면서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화면에 보시다시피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우리가 투자한 삼성전자는 일단 이제 미국의 테일러시 파운드리 공장 개요에 따라 이렇게 좀 잘 정리가 되어 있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겠는데요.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투자액은 170억 달러, 즉 20조 원에 달하며 부지 또한 무려 150만 평을 삼성전자가 어떻게 보면 상당히 많은 규모에 따르는 어떻게 보면 땅을 샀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이제 간단하게 좀 이제 정리를 해서 말씀을 드리자면, 삼성전자는 현지 고객사를 확보하기 위해서 정말 많은 것들을 현재 만들어 가고 있는데요. 참고로 여기 삼성전자 이 공장에는 많은 분들이 아실 겁니다. 바로 대만의 tsmc, 이와 더불어 이제 경쟁업체인 인텔이 있습니다. 네. 이 두 업체와 정말 치열한 경쟁을 펼쳐야 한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사실 이제 미국의 테일러 이 팹 공장은 당초 계획대로 2024년 하반기에 따라 4나노를 양산해 나갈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단 공정 수요 대응을 위해 정말 미국 테일러와 평택 캐파, 즉 생산 능력의 확대 중심에 투자를 지속하겠다라는 그러한 목표치를 가지고 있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테일러 공장은 삼성전자가 미국에서 짓는 두 번째 바로 파운드리 공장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두 번째 공장이죠. 그렇기 때문에 방금 말씀드렸던 이 공장의 규모는 500만 밀리 제곱으로서 오스틴 파운드리 공장보다 무려 4배 이상 크기를 확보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삼성전자 올해 완공을 하고 내년에 양산을 목표로 현재 어떻게 보면은 어느 정도 플랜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곳에서 이제 4나노미터 공정을 적용을 함에 따라 첨단 반도체 시스템을 만들어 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생산품만 그러면 이 공장에서 무엇을 만드느냐, 그 부분이 좀 궁금해 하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바로 이제 5세대, 그러니까 이동통신이죠. 여기 바로 보시면은 5G, 그와 더불어 인공지능이면 이제 AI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고성능 컴퓨팅은 HPC로서 정말 다양한 분야에서 반도체가 대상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삼성전자는 이러한 이제 파운드리 사업을 확대를 하고 그에 따라 테일러 공장에 정말 크나큰 역할을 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결국에는 파운드리 업체에 따라 고객사가 주문한 대로 반도체를 현재 만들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 이러한 이제 반도체 시장의 현황과 업황에 따라서 고객사 근처에 공장이 있으면 정말 사업상 이제 커뮤니케이션을 하기가 쉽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렇게 된다면 결국에는 고객 신뢰를 쌓으면서, 왜냐하면 고객사를 확보를 잘 해야지만이 삼성전자 제품을 이렇게 팔 수가 있고 그에 따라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끌어올릴 수 있기 때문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지금 삼성전자는 이제 미국에 뭐 예를 들면 엔비디아, 그와 더불어 amd, 그리고 추가적으로 퀄컴, 정말 대규모 fabless가 다수 모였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 이러한 이제 주식시장 현황에 따라서 미국의 세계 fabless 시장 점유율은 대략적으로 68%에 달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각국 정부가 현지 제조의 중요성을 잘 알고 있다면 파운드리 기업이 다른 국가의 보조금 정책과 현지 고객 요구를 더 많이 고려를 해야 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물론 이제 얻을 수 있는 이제 열매만큼 삼성전자에도 정말 많은 과제들이 쌓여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제 대만의 tsmc, 즉 미국의 애리조나주 피닉스의 두 개의 파운드리 공장을 건설하기 위해 최근에 투자액에 따라 120억 달러, 즉 15조 정도에 달하는 정말 엄청난 규모의 사업을 이행해 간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반도체 시장은 지금 화면을 보시다시피 경기형 사장을 필두로 많은 것들이 현재 좀 이행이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일단 삼성전자는 현지서 이 고객사 주문에 발빠르게 대응을 하고 있는 전략을 지금 펼치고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삼성전자는 테일러의 1라인을 만들고 있고 곧 2라인도 지을 것으로 예정이 됨에 따라 2라인은 이제 실 퍼스트로 운영이 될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되면 결국 반도체 칩을 생산하는 공간인 이 클린 룸을 미리 만들어 두는 것이 주요 포인트라고 볼 수가 있겠고, 고객 주문이 들어오면 바로 클린 룸에서 제품을 만들기 위한 정말 어떻게 보면 미래 전망치가 상당히 착실하게 잘 만들어져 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이제 미래 전략치가 상당히 잘 짜여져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주가가 답답하게 흘러갈지언정 너무 크게 걱정할 필요 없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어차피 주가가 하락을 하면 오히려 줍줍의 기회이며 장기 투자를 할 수 있는 그러한 동력의 발판에 따라 정말 엄청난 복리 혜택을 가져다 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좀 정리를 하고요. 우리 삼전불패 가족분들 항상 그 어떠한 주식시장이 찾아온다고 한들 돈이 돈을 만들어갈 수 있는 그러한 인프라 시스템에 따라 장기 투자 이행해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그리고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